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늘도 고대 문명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저희가 천재교육 밀크티에서 인강을 찍는데 짤강이라고 해서 짧게 이제 아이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그런 강의가 있는데, 거기서 수메르 문명에 대해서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을 처음 이끌었던 수메르인들에 대한 신비한 이야기들을 다루면서 이거 너무 재밌다. 유튜브로 좀 깊이 있게 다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수메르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수메르인들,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처음 시작한 사람들, 그 지역은요, 비옥한 초승달지대라고 하는 바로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이제 석유가 많이 나오는, 지금은 비옥한 석유지대죠. 뭐 이란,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 위쪽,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제 중동 지역 그쪽이에요. 지금 아주 징하게 분쟁이 많은 곳, 그쵸? 팔레스타인하고도 가까운 그 지역입니다. 요 지역에서 처음으로 문명을, 최초의 문명을 이룬 곳이 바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에요. 여러분 4대 문명 아시죠? 대답해보세요. 황하 문명, 인더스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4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 최초의 문명이 시작된 곳이 바로 이곳, 비옥한 초승달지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고, 그 문명을 이룩했던 사람들이 바로 수메르인들입니다. 그런데요, 이 수메르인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신기하다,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들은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그들의 기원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밝혀져 있지 않으며 아주 갑작스럽게 뜬금없이, 그것도 심지어 엄청나게 발달한 초고도 문명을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초고도 문명을 갖고 있었다는 그런 부분은요, 아주 많은 자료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그때 당시 뭐 이런 쐐기 문자나 점토판 같은 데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에요. 자, 수메르인들이 남겨놓은 그림인데요. 여기 보면은 뭔가 왕인 것 같은 사람이 앉아있고 앞에 뭐 신하 같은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동그라미에 보시면요, 가운데는 분명히 태양인 것 같은데 태양 주변에 행성이 정확히 세보면 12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태양계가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 12개의 행성이죠. 태양계의 12개의 행성을 알고 있었다고 수메르인들이? 수메르인들은요, 청동기 문명이에요. 기원전 4000년 막 이런 사람들인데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 이 12개의 행성을 알고 있었다라는 그런 부분도 그냥 우연이었을까요? 뭐 이런 부분도 신기하지만 이들의 뭐 여러 가지 발전된 부분이 많은데, 뭐 수메르인들이 주로 이제 신이라고 여겼던 그 사람들의 이 옷 스타일을 보면은요, 아눈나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모셨던 신들을.
아눈나키는 날개를 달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 이 날개를 표현하고 이 옷차림이나 이런 부분에서 우주선도 비슷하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이제 수메르인들이 이렇게 너무 초고도 문명을 갖고 있다 보니까 갑자기 이들에게 문명을 전달해준 이가 있지 않았을까? 외계인들이 이들에게 문명을 전달해줬고 이들이 이제 믿는 신들은 외계인들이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왜냐면 외계인들이 이제 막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UFO를 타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날개로 표현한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도 있다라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 수메르인들의 이 쐐기 문자도 아주 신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때 당시에는 갑골문이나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보면 그림이거든요, 그냥. 사실 한자의 기원인 갑골문도 그림으로 말을 그려가지고 그게 말 마자가 된 건데 이게 뭔가 뚝뚝뚝 찍은 이게 아주 미래지향적인 문자라는 거죠. 이 쐐기 문자도. 요것도 수메르인들의 쐐기 문자. 아주 이제 뭐 신기한 거 얘기하다 보면 끝도 없어요. 저는 특히 요즘에 이 지구라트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은데 이 지구라트가 사실 피라미드는 그냥 삼각형 이런 정사면체 모양인데 지구라트를 보면 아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에요. 이 계단이 앞에 있고 양옆에 있으며 그리고 이 모양 자체가 지금 봐도 촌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지구라트는 윗둥이 지금 날아간 상태고 원래 지구라트의 원형은 더 높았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요렇게 이 수메르인들의 그 문명을 이렇게 좀 구현해 놓은 그런 상상도인데 이렇게 막 건물들이 많고 지구라트는 이렇게 높았을 것으로 보고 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서의 바벨탑은 지구라트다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수메르인들이 워낙 너무 발달한 문명을 가지고 있고요. 이 수메르인들 지금 제가 지금 사진이 지금은 없지만 그 수메르인들 벽화에 보면은요, 전차를 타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전차라고 하기 뭐죠? 수레를 말이 끌고 다니고 어떻게 그런 문명을, 사실 우리나라는 조선시대에도 수레가 없어가지고 실학자인 박지원 선생이 수레를 만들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랬었는데 얘네들은 벌써 도로를 막 포장하고 막 돌 같은 걸로 만들고 도로를 깔고 수레를 끌고 다니고 그런 고도 문명, 도대체 얘네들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야? 이런 것 때문에 외계인들이 알려준 게 아니냐라는 그런 추측을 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수메르인들의 미스터리를 풀려는 사람 중에 대표적인 분이요, 제카리아 시친이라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이미 90세가 되셨는데요. 1976년 이래로 이 수메리아 이 왕족, 이 수메르인들이 외계인이랑 혼혈이라고 믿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구 연대기 시리즈의 이런 책을 저술을 했고요.
그들이 믿는 이런 아눈나키라는 외계인들이 수천 년 전에 이제 지구로 와가지고 이제 인간을 이제 외계인이 창조했고, 그리고 이 외계인과 인간 사이에 혼혈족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수메르인들이 막 이렇게 신처럼 막 모셨던 그 푸아비 여왕, 이라크에서 발견된 푸아비 여왕의 유골에서 DNA를 채취한다면 자기가 그 가설로 했던 그 사실이 증명될 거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 문제는 이런 푸아비 여왕의 유해를 보관하고 있는 런던 박물관과 이런 지원이 있어야지만 가능한데 아직 이 결과는 지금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 생각엔 이분이 지금 90세라서 아직 지금 살아계시는지 그 부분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이러한 이야기들은 이 제카리아 시친 말고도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이런 얘기가 나온 이유는 수메르 문명이 너무나 극단적인 초고도 문명이었기 때문입니다. 막 도시에 상하수도 시설이 있고, 아니 뭐 최초의 문명인데 좀 어설플 수도 있는데 뭐 이렇게 발달했어? 그리고 저는 이 부분에서 깜짝 놀랐어요. 이들은 맥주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이러한 스타일로. 그래서 이 수메르인들이 맥주를 마신 것들 그런 기록이 남아있는데 벽화로 다 남아있어요. 보면은 이러한 항아리에 빨대를 꼽고 나눠 마셨습니다. 이게 이집트에도 그대로 이집트 상형 문자에도 있어요. 이러한 그 기술을 이집트에도 알려준 거죠. 맥주를 어떻게 발명을 하게 된 거냐면, 이제 수메르인들이 이제 보리를 농사를 지면 보리를 가지고 빵을 만듭니다. 근데 그 빵이 발효되는 과정에서 효모가 생성이 됐고 홉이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이게 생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빵이 약간 이제 발효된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뭐랄까 좀 지금의 맥주 같은 액체가 아니라 끈끈한 좀 막걸리보다도 조금 더 묽은 상태의 그런 맥주였던 거예요. 그래서 항아리에서 밑에는 가라앉고 중간에 있는 액체를 쪽 빨아먹어야 됐기 때문에 빨대가 필요했던 거죠. 근데 이때 당시에 빨대는 지금의 플라스틱 빨대는 당연히 아닐 것이고 아마 갈대를 이용해서 먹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갈대는요, 가운데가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자연적인 친환경적인 빨대입니다. 억새나 갈대는 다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빨아 마셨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최초의 맥주를 발명한 사람도 수메르인입니다. 그런데 이 수메르인들이 맥주를 마시고 무슨 행동을 했을까요? 자, 술을 마시면 당연히 약간 나른나른해지면서 무릇해지는 거는 다 아시다시피 이 수메르인들의 맥주는요, 종교의식을 하기 전에 특히 꼭 마셨다고 합니다. 이걸 나눠 마신 다음에 종교의식을 했었는데 수메르인들의 종교의식은 다소 야합니다. 그런데 이 신전 앞에서 이제 했다라는 건데, 그러한 행위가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기 전에 요것이 아, 음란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음란하다 야하다라는 기준은 지금 우리 상황에서의 기준이지 그들은 그게 야하지 않았던 거죠. 제가 예전에 신라의 그런 개방적인 성문화를 얘기하면서 그거는 그들의 기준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우리가 약간 야해, 너무 문란해 라고 생각하는 건 그 가치관 자체가 우리가 약간 조선시대에 영향을 받은 유교적인 그런 생각인 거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옷 벗고 막 돌아다녀 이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들의 그런 문화적인 고대의 풍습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수메르인들은 맥주를 나눠 먹은 뒤 종교의식의 하나로 이 신전 앞에서 집단 성적 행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때 당시 수메르인들은 엄청난 다신교 신앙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신들의 숫자가 무려 3,000명이 넘었습니다. 3,600여 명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일진신들, 주요 신들은 50명 정도의 아눈나키들이 있는데, 그 아눈나키들을 위해서 막 이렇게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면서 특히 그 신들 중에서도 농경을 주재하는 신이 바알신이라고, 이건 성경에도 나와요. 그리고 아세라 신은 임신을 하고 창조와 번식을 하는 아세라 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세라 신에게 빌면서 특히 비가 안 오거나 가뭄이 들면 더욱더 신들에게 이제 제사를 지내는데, 여기 위에 있는 여사제들이 땀을 흘려야지만 비가 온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그 여사제와도 관계를 하고 요 앞에 있는 사람들이 맥주를 나눠 마신 뒤 집단으로 그렇게 행위를 하는 게 그냥 그들의 문화였다라고 합니다. 와우. 어쨌든 <laughs> 어우, 충격적. 아무튼 그래서요, 이 지금 말한 이러한 아세라 여신은 뭔가 출산과 풍작을 기원하는 이런 신으로 이난나 여신이라고도 하는데, 이 이난나 여신은 이렇게 기록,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난나 여신, 수메르인들의 그런 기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이난나 여신은요, 지역마다 부르는 게 다른데, 뭔가 시대에 따라 가나안 쪽에서는 그 유대교 신앙의 그 가나안 지방에서는 아스다롯, 아시리아에서는 밀라타, 바빌로니아에서는 아슈타르, 그리스에서는 바로 사랑과 미의 여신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가 이제 로마에서는 비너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의 여신, 미의 여신 이런 식으로. 자, 어쨌든 여신들에게 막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하면서 이제 맥주를 먹고 그렇게도 했었다. 근데 이제 수메르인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문란하거나 뭔가 좀 타락해 보이는 그런 문화가 있는 이유는 그들의 문화 자체가 너무나 초고도로 발달한 물질 문명이었기 때문에 먹을 것도 남아돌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타락, 부패, 뭐 음란이라는 그런 부작용을 가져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참고한 책에서는 그렇게 나와 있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 다신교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일신교, 이제 유대교라는 것이 나타나게 되고, 이러한 금욕, 좀 더 금욕적인 다신교를 비판하면서 금욕적인 신앙 유대교의 탄생이 나타나게 된 것이다. 가나안 지방에서 뭐 하나님이 나타나서 뭐 이런 예수님도 나오고 그렇게 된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수메르 문명의 이제 맥주 이야기와 종교 의식까지 얘기를 했는데, 수메르인들과 관련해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해드릴 얘기는 저는 환빠도 아니며 환단고기는 학계에서는 위서로 판명 났기 때문에 저는 믿지 않지만 이런 이야기도 있다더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바로 환단고기와 관련된 수메르인들의 이야기인데요. 이 수메르인들이 도대체 어디서 나타났느냐, 그 뿌리에 대한 연구가 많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수메르인들은 후두부가 평평하고 짱구가 아니란 소리죠. 머리카락이 검은 인종이었다라고 합니다. 일단 머리카락이 검다. 그래서 약간 아시아 쪽이 아니었을까라고 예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 점토판에 수메르인들이 우리는 얀산으로부터 넘어왔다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쐐기 문자에. 그런데 얀산이 수메르 말로 얀은 하늘, 산은 발음이 똑같게도 신비하게도 산입니다. 하늘산. 그런데 우리가 그 뭐 단군왕검 이런 부분에서도 천산에서 왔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천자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약간 단군과 이렇게 관련을 짓는 그 환단고기 내용과 관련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수메르 연구에 관련된 유명한 교수님인 크레이머 박사가 동방에서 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수메르인들은 동양 쪽에서 왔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제 환단고기 쪽에서 의하면 이제 그 특별한 무슨 상생방송에 의하면 그 환국은 천산을 중심으로 있는 그 환국 서남쪽 지방에 우르국과 수미리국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요. 모르겠어. 환단고기를 쓴 사람이 그냥 우르랑 수메르를 알고 쓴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우르 지방이 있어요. 갈대아 우르 지방, 아브라함과 관련된 우르 지방이 있고요. 이 우르 지방은 뭐 카인의 땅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우르 지방이 있고 수메르가 수미리. 그래서 어쨌든 이 수밀국이 수메르가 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수메르랑 우르 알고서 쓴 거 아니야? 자, 어쨌든 믿거나 말거나 그런 썰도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쐐기 문자 있죠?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이 쐐기 문자가 우리 한글과 비슷한 결합어라는 거와 그리고 조사를 사용한다는 거죠. 우리는 한나가 유튜브를 쐐기 문자를 이런 식으로 우린 주어가 있고 거기 몸체 체언이 있으면 조사가 붙잖아요. 근데 그 쐐기 문자도 이렇게 체언 다음에 조사가 붙는 그런 식의 교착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메르 이 쐐기 문자 우리가 약간 언어가 발음이 비슷한 게 몇 개 있어서 비교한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르가 우리도 길이라고 하고요. 라에서가 우리가 로 똑같고요. 우리가 이 아비가 제일 신기해서 수메르에서의 아비는 아버지, 지아비, 아비, 아비 똑같아요. 엄마, 엄마 똑같아. 근데 사실 엄마 이거는 세계적으로 마마 비슷해요. 왜냐면 애기가 파, 파, 파 처음 이 말을 한대요. 애기가 파, 파. 이거는 파파, 아빠, 파 이렇게 된 거고, 맘마마 맘마 맘마 뭐 먹을 거 주세요. 맘마맘마맘마 여기서 엄마가 나오고 마더 맘마마 맘마 이렇게 나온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뭐 그렇게 또 넘어갈 수 있겠고, 니무, 님이란 뜻이 님 똑같이 똑고, 뭐 밭, 나, 1인칭, 그, 뭐, 이, 뭐 이런 게 비슷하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걸 찾아낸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어쨌든 요게 비슷한 게 있다. 아비는 좀 비슷하네요. 왜냐면 맘마, 엄마, 맘마 이거는 비슷할 수 있는데 아비가 비슷하다는 거 좀 신기하다. 파파도 아니고 파파, 아빠 이런 건 이해하겠는데 아비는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크레이머 박사에 의하면 수메르에서는 스승을 아버지라 부르고 그 학생들을 아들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 이런 사제관계의 그런 부분이 우리 군사부일제 사상과 좀 비슷하다, 유교적인 것과 또 비슷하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 더 깊이 들어가면 저도 좀 너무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그거는 패스하고요. 그리고 수메르인들이 상투를 틀었다고 합니다. 사르곤 대왕의 이 상투머리. 그래서 상투를 틀은 부분에 대해서 이 동이족이 상투를 틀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그 단군 그쪽 단군 신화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가 그 철기를 가져왔던, 우수한 철기를 가져왔던 그 조선, 그 위만 조선 때 위만이 상투를 틀고 온 동이족이다 해가지고 우리 민족을 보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수메르인들이 이 사르곤 대왕이 상투를 틀었다라는 그런 부분에서도 자꾸 이제 수메르 문명을 우리나라 쪽에서 왔다라고 어쨌든 환단고기를 믿는 분들은 그렇게 주장을 하기도 하고요. 요건 좀 신기했어요. 수메르인들이 씨름도 했어요. <laughs> 아, 수메르인 한국인 아니야? <laughs> 근데 그렇게 그냥 재미로 한번 다뤄봤고요. 자, 아무튼 수메르인들은 일단 이 수메르인들의 그런 무덤을 지키는 그런 조각들도 심상치가 않아요.
근데 요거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 같지는 않아. 눈이 너무 커. 아주 애봉이 닮았어요. 약간 눈이 이렇게 되게 크고요. 수메르인들의 그런 그 점토 조각들 여러분 구글에 검색해보면요. 눈이 진짜 커요. 그래서 약간 좀 계속 보고 있으면 무서워 보이는 그런 조각들이 있어요. 이건 좀 안 무서워 보이는 조각들의 하나고, 진짜 눈알이 세상 커면 서클렌즈도 그만한 서클렌즈는 없을 거 이따만. 이렇게 생긴 거 보면은 아무튼 이 수메르인들 심상치 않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저는 이런 고대 문명에 관련된 이런 유물들, 이런 썰들을 보면 이런 게 또 역사의 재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양한 상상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너무나 고대 문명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가 발견이 돼서 뭔가 고고학적인 변화가 생길 수도 있고, 새로운 가설을 세울 수도 있고, 상상해보고, 그리고 또 다르게 꼬아서도 보고, 그런 것들이 또 역사적인 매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다양한 이런 카더라 가설도 알려드리고, 수메르인들은 정말 외계인의 후손이었던 걸까? 이런 수메르인들에 관련된 초고도 문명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혹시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메르인들에 관련된 비밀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역사 스캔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